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모장입니다. 자, 오늘 GTA5 스턴트 레이스 소비인 형님이랑 저랑 루도빅, 바난, 저펄과 함께합니다. 바로 가시죠. 일단 이게 아주 병신 레이스라고 합니다.
뭘까요?
아, 이거,
오시리스?
공항에서 막타, 공항에서 막타.
인천공항에서?
한국공항에서,
예.
그럼 우리 집 와야지.
<laughs>
뭐 답이 있니?
Y,
뭐요?
아, 그 밑에 있는
<laughs> 방금 뭐요?
이거 어디로 가요, 이거?
분들 리스폰 해야 돼요. 리스폰 해야 돼. 그거 오류 난 거야.
뭐야 이거?
아래쪽에서.
야, 왜 배로 변해?
<laughs>
나 배로 못 변했다.
아, 이거 리스폰을
잠깐만, what the fuck? <laughs>
야, 왜!
잠수함.
미친놈아, 덕으로 어떻게 가! 으아!
마타고 실화야, 이거?
제가 탱크로 변했어! <laughs> 으아! 으아! 이거 못 쏘나, 이거는? 탱크로?
아, 이거 못 찍나? 왜 안 찍히지?
주포가 빠지지가 않더라고.
찍혔네.
아, 주포가 고정돼 있네, 이거.
간다!
아, 이거 안 가지네? 아, 이거 에반데, 이거?
아,
아니야, 그거 각 누르면 되긴.
아! 도빅이 hi.
아, 근데 이거 주포가 막 지 혼자 흔들려가지고 난리 나네.
안 돼!
와, 주포가, 어우, 안 되는 건 처음 보네, 이거.
아, 이거. 뭐야, 이거 노린 거야?
노린 거예요, 노린 거예요. 와, 탱크로. <laughs>
탱크로 벽타기!
탱크로 벽타기 하는 건 존나 처음 보네. 아니, 이거 버그잖아, 이거 아예.
와, 벽타기.
탱크로 하는 게 버그 아니야, 이거? 버그 레이스? 왼쪽으로!
잠깐만.
어우.
아, 힘이 딸려서 떨어졌어.
아, 리스폰 렉 걸렸어.
아. 뭐야, 어떻게 된 거야?
탱크 간다!
내 시점을 모르겠어.
어.
내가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어.
안 돼!
빠빠빠빠.
형, 왜 이렇게 탱크가 반짝반짝거려요, 형님?
빠빠빠빠빠. 나 크롬 도금이잖아.
와, 저렇게 도색도 돼?
크롬 도색이 뭐.
왔다, 왔다.
와우!
아, 이거 탱크 이상해.
아, 잠깐만!
잠깐만, 나 바닥에 떨어지는데. 아, 오케이. 이거 그냥 올라가면 되지 않나?
아, 탱크 왜 이렇게 이상해, 이거?
아.
치과 가.
겨우 벽타기 하네, 지금.
<laughs> 탱크 이상하다니까 치과라고요? 이 양반아. 무슨 소리 하는 거요?
치과 가야지. 탱크 이상했는데.
아따, 내가 1등이네.
아, 안 돼. 안 돼. 올라가야 돼. 우린 반드시 간다.
역시.
아, 왔다.
와, 여기 어디지? 앞이 안 보여. <laughs>
이거 애들 차 밟으면 터지나?
아니!
네, 터져요.
터지네.
뿅.
이게 리얼 탱크인데 주포가 안 돌아가는 탱크야. 막 녹슬었어. 아, 주황색이라 그런가?
주황색이라 그래. 나 반딱반딱거리잖아.
형, 그 차량 색깔에 따라서 달라져요.
나 주황 색깔이라 그렇고. 오! 오, shit is fuck! 그래, 이거지.
아, 이제 갈 수 있다.
나 크롬 도금 해놨더니 지금 탱크 반짝반짝거려.
이제 간다, 이제 간다. 와, 이제 탱크, 잠깐만.
뭐야, 이거 어디로 가야 돼? 이거 어떻게 올라가?
아, 탱크 답답히.
그거, 그 벽 타야 돼.
아, 여기 있구나, 벽이.
벽 타면 돼. 오시리스 벽타기도 돼 있어.
됐어.
아니, 올라가야 되는데, 씨.
나 탱크 성공한다.
오, 탱크 됐다.
오케이, 벽타기 하고 여기서 왼쪽으로 삭!
개꿀.
벽착! 이란, 빡!
오, <laughs>
저 시민이야?
아, 안녕하십니까. 아, 진짜.
빵. 아, 반동 개쩔어, 이거.
어이씨.
<laughs>
와우.
가자, 가자.
아,
안 돼!
시민이 이렇게 방해한 적은 처음인데?
탱크 여운이 남는 것 같아요.
이렇게 방해 안 했는데.
아, 왜 심해? 왜 이렇게 방해가 심해?
뭐야, 이거 부스터 안 타도 잘 가지는데?
아, 나 지금 문제가 패드가 아니라 키보드로 갔거든요?
<laughs>
아, 그 적응 안 되네, 벽타기 할 때.
아, 나 미쳐버리겠다.
저 지금 키보드예요.
그러니까, 아, 이거 힘들어 죽겠네.
어우, 이거 어렵다, 이거.
못 넘어가나? 망했죠?
됐다, 됐다.
망했죠? 망했어. <laughs> 착지 족같아, 거기.
와, 이거.
됐다, 됐다, 됐다.
아니, 저희 착지 좀 안 좋아.
좋아!
둥글어서. <laughs>
샷! 싹 가자! 이런 씨, 안 돼! 이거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여기 위로 이렇게 딱 해서 오케이! 와! 이거를 조졌죠, 사모장! 아, 씨발, 뭐야! <laughs> 이런 씨양!
<laughs>
아니, 왜 비껴나가, 이 거지 같은.
안 돼, 안 돼. 아씨, 이거 왜 이래. 아, 진짜. 갑자기 손등 가렵네, 이거.
아, 여러분 먼저 가겠습니다. 아유, 충성!
아, 나 이거 빡세네, 빡세, 이거.
안 돼.
아, 이거 어떻게 가?
아, 이거 씨, 못 들어가면 어떡하냐.
내가 보니까 이거 부스터 아꼈다가, 아, 이거 잠깐만, 옆에 점프대!
안 돼!
안 돼.
벽타기 왜 이렇게 힘들어?
점프대 여기 바로 옆에. 오케이, 여기서 점프대에서 부스터 빵! 키고 빵! 오케이, 빵!
아, 좀 꺼져라. 아, 씨, 시민 새끼들 진짜.
오케이, 착지 완료했고 여기는 없지, 점프대.
이거 어떻게 하더라, 이거?
이렇게 해서
아, 시민들 차 냅두고 튀었어.
여기서 한 번 더 위로 부스터. 그래, 이거지. 이러면은 멀리 가거든.
어우, 겨우 찍었네.
뭐야. 나 이거 못 찍은겨?
잠깐만, 나 조진 것 같은데?
이거 뭐 찍은겨요. 밑으로 가면 안 되고 무조건 위로 가야 된다는.
아, 차에 걸리냐, 이걸 또.
야, 이거 위로 가야 돼?
근데 꼼수가 있긴 한데 안 알려줌. 네, 그 위로 착지하셔야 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면 되지!
Oh my god.
아, 까비. 이렇게 가면 돼. GTA는 꼼수 아니겠어, 역시?
아, 이거 시민차랑 충돌해가지고, 아, 이거 올라가지 못하냐, 이거.
이 그지 같네. 이걸 이렇게 떨어진다고?
다시 하자, 얘들아.
아, 거지 같네.
일단 점프하고, 여기서 최대한 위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한 번 더 점프.
아,
와, 이거 어떻게 가, 여기를! 갈 수 있으니까 만들어놨겠지?
중간에 부스터를 약간 하늘을 향해서 써야 되거든요. 앞부분은. 많이 높여야 돼요.
45도 각도로 쏘세요. 아, 또 못 간다, 이거. 아이씨.
너무 어려운데, 이거? 하늘 향해 쏴도 그냥 이거.
이거 한번.
먹어야 돼.
제발! 제발!
하늘 향해 쏘고. 와, 이건 택도 없겠다, 이건.
어우, 됐다.
왜 길막하고 계세요?
아! 하고, 딱 위로 보고, 오케이, 45도 각도로 위로 하던 다음에, 여기서, 뽕!
아, 이번에 될 것 같은데?
아, 이렇게 하면 되겠네. 이렇게 하면 되겠네.
됐다. 난 됐다.
아, 근데 이상한 데 내렸어. <laughs>
좆됐다. <laughs>
뽕!
아니야, 여기서 넘어가면 되니까.
하늘 향해
찍겠다. 근데 개뿔 못 넘어가네?
쏘고.
왜 이래, 너?
아, 안녕하세요.
된다! 이거 된다! 이거 된다! 가나요! 마! 씨발, 안 돼! 떨어지 마, 병신 새끼야! 아!
야. 아니, 여기서 떨어지면 어떡해.
아, 시민, 진짜.
아니, 잠깐만. 아니, 와, 나 미치겠네. 닭. 아, 아싸.
<laughs> 아, 나 미치겠네.
저장됐구나, 이거. 아, 이거 체크포인트 이거 저장 안 된 줄 알았어.
됐다.
저희 외국인 있나요?
오케이, 됐다. 와, 올라왔다. 와.
안 돼! 안 해, 안 해, 안 해!
뭐자요, 거기로 올라가면 거의 밑에 부분인가 지금?
야, 이거 뭐야? 잠깐만.
밑에 부분이라서 못 올라올걸요? 내릴 수 없는 레이스라?
에바야. 야, 여기 올라갈 수 있어. 에바야.
안 돼, 다 이상한 데 날아간다. 옥상에 올라왔는데. <laughs> 건너편 공장을 날아갔어.
아, 에바야, 이거.
야, 나 여기 못 올라.
<laughs>
나 여기 아니냐? 야, 여기 아니야?
그 위인데 형 못 올라감.
이거 뭐 어떻게 가는 거야, 이거?
수고.
아니야, 인간은 언제나 가능성을 볼 수 있어.
내가 그 시도해봤는데 안 돼요. <laughs> 원래 튕겨나갈걸?
응.
하늘 향해 쏘라! 빰! 오케이, 좋아, 가자! 자, 이렇게 하면 충분히 가죠. 100%죠. 아, 이거 무조건이거든요. 들어가거든요. 바로 사모장!
아, 이상한 데로 갔어요, 나.
키모찌.
어?
거기도 못 올라가요.
야, 어떻게 가, 그럼 여기서.
거기도 못 올라가.
저기 네모난 칸이 있죠. 저기 위에서 보면. 그 체크포인트 네모난 칸이 있는데 그 안에 정확하게 들어가야 돼요.
젠장.
아, 미치.
<laughs>
아.
야, 그래도 안 날라갔잖아.
<laughs> 아니, 아니, 괜찮아, 괜찮아.
아, 망한 것 같아, 나. 망했다.
<laughs>
L3, L3.
그,
L3, L. 그 뭐야. 왼쪽,
동그란 거 눌러요, 동그란 거, 동그란 거.
L3 젖꼭지 누르려고.
아,
조이스틱, 조이스틱.
빠박, 빠박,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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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
이거 어디로 들어가야 돼, 그럼? 잠깐만.
넘어왔다. <laughs> 키모치 찍었다.
저기 체크포인트로 정확히 떨어져야 되는 거야?
체크포인트 정확히 떨어지던가 옆에 있는 대로 높은 데로 떨어져가지고 부스터로 위에
아, 까비 아깝죠.
아, 이거 내가 봤을 때
빠져나오던가.
아, 이거 어떻게 가냐, 이거?
패드 연결해야 돼. 이게 패드로 안 하면 차량이 막 좌우로 왔다 갔다 지랄 걸어가지고.
나 어디 가지?
또 가야 되는데요?
아, 잠깐만, 이거, 아.
패드 연결했습니다. 제가 패드 연결하면 님들 바로 끝나요.
빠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가능할 것 같은데, 이거?
자, 갑니다.
오케이, 여기 왔고요. 아, 개꿀.
엔간하면 패드 연결 안 하려 했는데, 아, 바로 이거 보세요, 님들. 바로 가죠?
거기도 안 됩니다.
아니요, 저는 가능합니다.
네, 거기도 안 돼요.
보세요.
아, 거기 제가 넘어갔어요. 부스터로 넘어갈 수 있어, 반동으로.
형, 받침대로 제가 좀 쓸게요.
와! <laughs> 저보라 고마워.
근데 이상한 데 떨어졌다.
아, 그럼 나 어떻게, 난 어떻게, 난 어떻게.
<laughs>
아, 형, 난 어떻게, 나는. 아, 형, 나는 어떻게. 아, 나도 떼 꺼내줘, 나도.
<laughs>
아, 나도 나는 안 꺼내줘.
저보라, 형 먼저 갈게.
아, 형, 나.
왔다! 왔다! <laughs>
저보라, 그거 잘하면 올 수 있어.
어떻게.
<laughs>
왔다.
그렇게 부스터 먼저 쓰시면 <laughs> 넘어가요.
또 부스 쓰다가 이거 날라.
아, 이거 안 되네. 아, 저보리가 이게 먼저 형 가라고 배려해준 거지.
아, 이거 내가 갈라 했던 건데.
뭐,
<laughs> 이 새끼.
뭐 다들 넘어가 계시네?
안 돼, 넘어간다. 어디 가냐? <laughs>
저보라 아직 거기 있니?
어허, 아, 잠깐만!
내가 아까 저랬는데. <laughs>
아, 날라갔어.
옆으로 날아갔는데, 나는.
아, 이거 넘어가네. 화력이 너무 세가지고.
찍었다! 좋았어.
어디 가시죠?
아, 잠깐.
아, 이거 어디야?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저퍼리 희생 너무 멋져. 이게 희생정신이라고 저퍼리가 아주 멋져. 일본 가서 좋은 거 배워왔네.
저거 내가 갔어야 되는데.
안 돼!
아.
아, 까비.
와, 솔령
어? 나 먼저 왔어.
아, 먼저 가시죠.
빨리 오셨네, 모르는 사이에.
아니, 먼저 가세요, 먼저 가요, 먼저 가요.
<laughs> 먼저 가시죠. 아, 먼저 가시죠.
아니, 왜 나를 따라올라 해, 나를.
아, 이거 왜 안 찍어?
아, 개꿀.
뭐야, 아무 사이 들어가셨네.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오.
아, 스트레스 받아.
어우야.
땡.
이거 왜 안 찍어지나요, 님들?
님이 못 찍는 겁니다.
그거 잘 하시면 됩니다.
님이요?
좋아.
네, 님이요.
아, 예.
님이?
<laughs> 이 새끼가 뭐?
님이란
<laughs>
무엇입니까? 이거 뭐야? 야! <laughs>
왜요, 왜요?
<laughs> 이거 봐.
그 형한테만 보이는 것 같은데?
<laughs> 존나. 와, 왜 이래, 이거. 덜렁덜렁거려.
와, 보인다, 보인다.
이거 좀 그렇지.
갈 수 있다.
이거는
잠깐만. 안 돼.
이거 잘못하면 날아간다는 얘기 있던데. 저 위에 부딪히면. 오!
멈췄어. 또.
이거 이렇게 할 생각하면 되겠다. 이렇게 해서 아예
이거 튕겨나갈 것 같은데, 느낌상? 지금?
촥. 촥. 아, 왜 안 올라가죠?
오케이.
됐다.
갔다. 나이스.
없어졌다.
얘들아, 내려서 찍기가 안 된다고!
없어졌다, 그냥, 이거는.
이 <laughs> 하늘로 날아가서 그냥.
아이, 까비. 까비 아깝소.
그거 부스터 안 써도 되는데? 초반에 부스터 쓰면 그냥 되는데?
아, 그래요? <laughs> 잠깐, 누구, 야, 로켓 불발났냐? 뭐요?
<laughs>
아, 초반에 로켓 쓰니까 되는 것 같은데? 바로 왔어.
<laughs>
아우, 못 찍었어, 이걸.
<laughs>
성공했는데, 한 것처럼 보였다, 방금.
<laughs>
아, 제 거 보고 있어요, 제 거.
아, 저펄이 존나 부스터 쓰고 날아가려고 하는데 옆에 벽이 박혀가지고.
옆으로 날아가서 옆으로.
오케이, 찍었다. 나이스.
저퍼라. 형은? 저퍼라?
형은 알아서 오셔야죠. 아, 나는 이거 못 도와드려, 이건.
<laughs> 이 새끼. 아, 아까 희생정신 조졌는데 이제
이건 못 도와드려, 제가.
싹 저펄, 싹 저펄.
싹싹싹. 뭐, 싹서펄?
싸가지 없는 저펄.
싹서펄이라고요?
아, 이게 왜!
내가 뭐, 아니, 내가 뭐 했길래?
<laughs>
영원히 고통받는 사모장. 사모장.
이건 돼야 된다. 이건 돼야지. 이거는 오케이, 찍었다. 야, 일로 와. 싹 저펄.
<laughs> 난 이미 갔는데.
타임 어택 만들까요?
아니, 그러지 마. 나 지금 안 되는디 지금.
그러지 마.
아, 여기 아니네.
오케이, 차량 변신하고. 오시리스냐 이거? 아, 오시리스 내 차 드디어.
아, 나는 언제 가냐.
이거 길막할래요? 딱 쳐지면 들어가지게.
아, 잠깐만. 아.
오케이. 나도 여기 있어야지.
나도 가보고 싶다.
너는 거기 싸져 있어 이씨.
어? 들어가!
레이스나 더 하고 와.
뭐야, 들어가줬어. 서로 밀어줬어.
어이, 저펄님! <laughs> 아, 이 새끼 봐라.
이거 빨리 와야 돼요.
야, 이
빨리.
<laughs> Time attack 있네, time attack.
새끼야!
Time attack이네, time attack.
빨리 들어와야 돼.
아, 잠깐만.
아니야, 아니야. 한 명 더 들어가면
저펄아! <laughs> 저펄아!
잠깐만, 잠깐만.
짜! 짜!
아, 역시?
누가 3등이야? 아, 나 내가 4등인 것 같은데?
이거 내가 내 3등인 같은데, 이거?
아, 내가 밀어가지고. 아, 얘 아직도 여기 있어, 엄마!
야! 야, 이 새끼 왜 여기 있어, 아직도?
<laughs>
아, 부스타워 개 빨리 있어, 이분.
뭐해?
그냥 못 가, 내가 봤을 때는 이거.
아, 누가 3등 4등인지 보자.
아, 길막 하려고 그랬는데 들어가져 버렸어.
길막 하려 했는데 서로 부딪혀가지고.
아.
오. 오, 야, 이거 제가 3등이죠, 이거.
아, 나 4위야. 아, 네, 여러분 오늘 레이스 여기까지고 다음 레이스도 기대해주고 저는 다음 레이스 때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안녕. 스비디비디봅.